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의 힘, 소 잃고 드론 찾고, 교육의 가치 재발견. 카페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론이 어떻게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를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 드론 교육과 전문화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옥천군에서 축사를 탈출한 송아지가 무려 13일 만에 드론의 도움으로 주인의 품으로 돌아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인근 주민들과 주인이 함께 송아지를 찾기 위해 애썼지만 결국 드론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여 송아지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송아지 찾기를 넘어서 드론 기술이 얼마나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드론 교육의 중요성. 이 사건은 드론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전문 교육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와 같은 기관에서 제공하는 체계적인 드론 교육은 이와 같은 상황에서 드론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드론 교육은 단순히 드론을 날리는 방법을 넘어서 드론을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 활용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드론 활용의 확대. 드론은 이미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지만 이와 같은 사례를 통해 그 활용 가능성이 더욱 확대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드론은 재난 상황, 실종자 수색, 시설물 점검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전문적인 드론 교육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드론 기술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때로는 긴급한 상황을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드론의 무한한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교육이 필수적입니다. 드론 교육을 통해 여러분도 드론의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